이 시간 나라 민족과 교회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또한 가정과 자녀와 성도들 위하여 기도합니다. 환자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전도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이 시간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기도할 때 2월 19일 날 아버지 윤석열 대통령을 아버지 석방으로 풀려나게 하시고 하나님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부정선거가 밝혀지게 하시고 광화문 일대에 예수 보혈의 피를 뿌리고 붓고 바릅니다. 아버지여, 전광훈 목사님이 속히 풀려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세계 G2 국가를 향해 나가게 하시고 자유통일을 이루며 자유민주주의를 지켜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마음을 찢고 가슴을 찢고 회개하며 동의하며 자복합니다. 미스바의 대성령의 운동과 회개 운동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시고 하나님의 살아계신 역사가 나타나여 지기를 원합니다. 성령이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와센다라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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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센다라바. 아버지 하나님이여, 김리야 호브리디야 아버지여 주님 축복하시고 타임기 스임기에 아버지 기에 무릎으로 스리야 기도할라. 아버지 당세대 히리야 바브리야 자주며 이기레 스리야 자리기에 아버지 하나님이야 아버지 하나님 성병원 목기영 뒤에 성령의 역사하여 세이에 아버지 장치에 크게 하나님 영광과 와라센드라바 아버지 하나님 여야라라 작은 자가 천을 이루며 강군이며 성령의 능력과 아버지 하나님이 친히 함께하여 주시리 입들이 센드라바 장막도 긴자 긴자 물질의 축복이야 아버지 하나님이여 하나님께서 아버지 라와 센드라와 교회 아버지여 위에 아버지 살아갈 수 있는 모든 환경 여건을 열어주시고 힘으로 능으로 되게 하시니에 아버지여 이티기야 아버지여 아버지 하나님 잘 아버지여 이제의 단미래 아버지여 인도하여 주시리야. 아버지 영광 받아주시리야니 김미리야 아버지 김미리야 아버지 김미리야 김미리예 김미리야 아버지 악의 세력들을 물리쳐 주시리야. 하나님의 계시하게 된 미리에 물가운데 물가운데 자가운데 위기한 세계를 오리에 가장 아버지 안전하고 지켜주시고 뒤에 작은 풍랑 큰 풍랑에 악한 영들은 예수 이름으로 물러갈지어다. 아버지여 장애 아버지 자손들이 장애 없게 하시고 좋은 일이 가득하여 지기를 간절히 빌고 원하옵고 나옵니다. 와센다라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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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센다라바. 아버지 뒤에 영혼이 달고 영혼이 강건한 지에 예수만 잘 섬기는 기도하는 자이에 오로지 성령의 능력과 은혜 아버지의 뜻이 와센다라바 와센다라바 영혼이 아버지의 범죄에 하나님의 승리와 아버지 예수님의 성령에 어둠이 떠나게 하시고 빛의 나로 하나님의 영광을 온전히 하시고 회개함에 아버지여 자니에 아버지여 하나님의 문을 여시며 변화되어지고 회개하고 후에 하나님의 놀라운 일이야. 와센다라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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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께 맡깁니다. 아버지 열이 센다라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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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이 영적 상에 아버지 승리하는 놀라운 하나님의 일이야 함께해 주시길 원합니다. 미리바 프리리 아버지여 테일메 아버지 마리이에 아버지 세계 놀라카라디미야 알피오 아버지 하나님이여 너무나 잘 티에 시름의 큰 성화 이념이 아버지 아버지 자연이 아버지 생 아버지 전대 디티야 아버지여 결정 나라라 카라디미야 골달의 아버지 한기 위에 또한 아버지 오고 아버지는 생하는 모든 일들을 하나님 능력 가운데 이리야 지혜와 순결과 체력 강건함과 브리디야 서로 사이에 감사의 아스 아버지여 평화과 단 아버지 시리야 오라라 센다라바바 아버지 김미리야 아버지여 아버지 하나님이여 사오 시리야 오세시야 아버지 하나님이여 아버지 하나님 영광 받아주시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하기에 지엄의 전력 능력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히 임하여 하나님 아버지 실시에 아버지 시간에 내에 하나님 영광 받아주시고 축복하시고 잘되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나라와 뜻과 생리에 하나님 영광 받으시어 하나님의 뜻이 이에 하나님 아버지 축복하시고 지엄의 자가 주님 성령이 임하여 아버지 주님께서 일하여 주시리야. 감절비리야 아버지 여서리에 세리에 아버지 자민 마와레 방법하고 하나님 영광 받아주시리야. 아버지 어른 순조롭게 자지리야 문망하게 하시고 은혜의 평생토록 통찰력이야 만남의 직업 환자 잘 만나여 왔센나라와 음담박의 병생티에 아버지 8시 7시 8시 1시 뒤에 하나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영광 받아 위에 심성 위에 성령 충만 아버지 은혜를 내려주시야 간절히 빌고 나와 센나라바 아버지 하나님이여 주여 아버지여 정여시에 김미라 센나라바 아버지 해결을 바로 설 수 있도록 성령의 와신나라바바 인도하여 장래의 혼자 허락하시고 하나님 앞에 눈물 뿌리며 기도하며 와센나라바 할 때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와센나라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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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여 우리 이야 다 예수님의 기에 하나님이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아버지여 주여 빌고 시에 가운데에 아버지 하나님이여 살아 아버지 가운데 어려움이 없도록 성령이여 역사해 주시고 하나님 영광 아버지여 아버지 하나님 사모의 사랑 모하여 인도하여 주시리야. 아버지 영광 받아 주시리야. 아버지 전선이에 금전스리에 아버지 임스리에 하나님 함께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임스리에 진스리에 제리에 아버지 축복해 주시는 이에 실수의 성화 실수의 시신에 아라라라 센나라바 하나님 영광 받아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라라 통지야 아바라 센나라바.
아버지 하나님이여 영미에 강건함 주시고 아라다 인도라 센다라 바바와 아버지 하나님이여 아버지 이에 나눔에 이렇게 원신의 이미에 어려움이 없기를 날마다 기도합니다. 주님이 이에 근거를 알아 센다라 바바 센다라 바바 길이여 외치는 자매에 하나님 함께 하시고 기디오 반절이 원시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올로라 센다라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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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맡깁니다. 올로라 센다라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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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아버지 기리야리 기술세리에 아버지 되게 하시고 문에래 성령 재현 아버지 하나님이여 주여라 카라리미야 아버지여 주 아버지 역사하리야 하나님 영광 받아주시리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언제나 지니 평안과 기쁨과 땅에 아버지 영의 부흥이 계시고 함께 하시고 환경과 여건을 이미야 아버지 베스리미야 아버지 지윤이 하나님 축복하시고 강구에 아버지의 백비 잘 말하는 시리야 하나님 은혜를 내려주시리야 아버지 회복의 사주사 말하라 센다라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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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함께 해주시야 아버지 하나님이여 주님 아버지의 승배에 아버지 하나님 이탈리아 그러면서 무사히 잘 오게 하시고 제디디 아버지 하나님 지켜 보호하여 주시길 간절히 원합니다. 시시에 지시에 배필 아버지 잘 만나는 시에 하나님 은혜가 있게 하시고 아버지여 정의야 아버지의 생에 선교하게 하시고 야우라리야 명의가 본적 김한이 역사가 이루어지리야 김영희 아버지 하나님의 시에 요한이 이세 하나님 막의 사명 잘 감당 하나님의 뜻이 이루리야. 올로로 썬다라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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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식의 바야리야 진들이야 영혼고라는 생명체기에 아버지 현성이 아버지 역경 양식이 함께 하시고 원명교 김수 양식이에 공이 지에 축복하여서 하나님 잘 되는 축복이야. 올로로 썬다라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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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명예들이 아버지 앞길과 재영청몽을 아버지 허락하시고 아버지 사업장 생명세에 가정에서 연락 오게 하시고 아버지 가정 구원과 재정과 부흥과 건강을 우리 하나님께서 허락 센다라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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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님들이야 김민이 만남의 오시에 하나님 영광 받아주시니야 박기엘이야 이미 하나님의 저에게 아버지 신나무 건강과 자유에 아버지 여부로 치료하시고 아버지여 아버지 순전의 경자와 아버지 하나님이여 로이에 아버지 하나님 축복하시고 우리 셋이에 기도하고 엎드려 순종하며 대주 찬양하며 자녀를 허락하시고 비비야 고량도이에 아버지 하나님이여 축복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며느리 미에 은삼이 아버지 진로와 아버지 하나님 안전 아버지 성신을 제가 기도하게 하시고 성령님 늘 같이 하여 주시어 김들이야 생명의 평안 아버지 허락하여 주시고 세계 이야 지속적인 하나님이여 우리의 브라더 영미의 세이에 아버지 하나님이여 아버지 하나님께서 이미 널리 드리야 아버지 예수의 아버지야 사리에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에덴의 아버지 인디야 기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당신이야 인하며 당신의 동매장 아버지 성령 헌 위에 드릴 수 있는 넓은 이야 아버지여 주택 위에 시위에 팔려서 이 드릴 수 있도록 아버지 형편은 309 다시 이야 축복하여 주시고 생명의 합당한 이야 아버지여 주여 주여 사월에 아버지 하나님 이에 아버지 괴로워하지 않은 그 모든 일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사업대로 안전하게 하소서. 배선이 박동력이 이야 전도기가 하시고 하늘 능력과 힘과 지혜와 축복으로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야 하나님 아버지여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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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하나님의 비에 하나님 양정이 김지승 김수영 아버지 나의 하나님의 은혜와 지혜와 축복 감사가 넘치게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여 가정 은혜 주의 받으며 인디 양성자냐 양성정 진예스 양동안 양희수 양영성 아버지여 진지수 지 양서 양정 양재수 양서 아버지 양승 예승 진지 성승 오성재 유진 준서 다 예수님의 하나의 상명에 기록되이야 아브라센나라바 주님 불쌍히 여기시고 구원하시고 역사 함께하시며 생명의 이야 아버지 살아계신 아버지 능력을 부으시고 비전의 비지하고 하나님 허락하여 주시고 온 국민과 살아계신 하나님의 능력의 역사가 나라디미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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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기미야 성령의 역사와 이분의 문에서 마스터 진지영지 아버지 문열방비야 젊은 젊은 아버지여 주여 아버지 하나님이여 저 아버지 저기 2층에 1층에 친히 기적 같은 일자의 역사 아버지여 아버지여 기적 같은 역사 주여 아버지여 임할 수 있도록 성령님 역사여 주시야 와센나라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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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여 생명생리에 그 감동과 큰 은혜야 아버지 땅 위야 가져올 수 있는 환경과 여건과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야 간절히 빌고 나옵나이다. 기도하는 아버지 신이 인디시니 아버지 하나님이여 정성 강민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여 은노 아버지야 아버지 하나님 또 축복하시고 사업가되 강원하는 모든 일도 순조로 형통하게 인도하시고 미소의 아버지 활짝 열어주시며 너희들 한 사람 한 사람 일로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 역사가 있기를 원합니다. 서로 아버지 이번 주 토요일날 결혼하는 모든 가정 하나님 은혜로 인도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또한 인나버지 아버지 하나님이여 자방하며 방면철 막힘이 없게 하시고 아침 10시 4월 6일 아버지 4월 시야 할 수 있는 환경 여건 은혜 허락하옵소서. 예수 아버지여 민세영 민모세 민경대 아버지 다 예수 잘 믿고 인생 결혼의 아버지 배필을 잘 만나가는 축복을 허락하옵소서. 이 시간도 김순호 아버지 사랑하는 딸을 축복하시고 기도하게 하시고 아버지여 하나님 앞에 매달리게 하시고 김영자 사랑하는 딸을 축복하여 하나님의 지혜와 건강으로 축복하시고 영혼 구원받게 하시고 윤순영 사랑하는 딸을 축복하여 하나님 지혜와 능력으로 충만하여 예수 잘 믿는 아버지 윤순영 되게 하시고 자손이 축복하시고 우리 최영순 아버지 사랑하는 딸을 축복하여 믿음으로 은혜로 기도로 축복하시고 엎드려 간구하게 하시고 하나님 영광 받으시며 정필요 사랑하는 딸을 축복하여 감사하게 하나님 지혜가 충만하여 믿음으로 충만해 예수 잘 믿게 하시고 성옥현 사랑하는 딸 남편도 자녀들도 다 회개하고 돌아올 수 있도록 성령님 역사하시고 오유순 사랑하는 딸을 축복하여 감사하며 깨어근신하여 기도하여 엎드려 간구할 때 성령님 역사하시고 조정자 사랑하는 딸을 축복하여 남편과 자녀와 아버지 손자 손녀 다 예수 믿고 구원에 이를 수 있게 하시고 박경자 사랑하는 딸을 축복하여 주여 아버지 하나님 뜻대로 아버지 하나님이여 주여 구할 때 하나님 영광 받으시고 우리 가정을 구원하시며 김금자 사랑하는 딸을 축복하여 하나님 은혜와 사랑과 성령으로 늘 붙잡아 주시옵소서. 김기심 사랑하는 딸을 축복하여 감사 기쁨 하나님 지혜가 충만히 임하며 아버지여 자지 않고 늘기어 하나님 말씀 귀담아 듣고 아멘하며 순종하게 하시고 이정단 사랑하는 딸을 축복하여 가슴에 아버지여 정말 하나님 답답한 것들이 풀리는 역사가 있게 하시고 감사 기쁨 하나님 지혜가 충만히 있게 하옵소서. 이 시간 기도하는 모든 것들이 하늘에 상달될 줄 믿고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